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탐구해볼 자료는 신약 성경의 디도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의 영적인 아들이자 동역자인 디도에게 보낸 편지인데요. 보통 디모데 전후서와 함께 목회서신으로 불리죠.
맞습니다. 목회서신이라는 건 이제 막 세워지거나 혹은 좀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는 교회들을 어떻게 건강하게 세워갈지 그 목회 현장의 리더들에게 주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조언들이 담긴 편지들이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디도서를 전통적인 해석의 관점에서 좀 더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가 겪었던 혼란, 특히 그레데라는 섬의 독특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교회가 건강함을 유지하고 또 성장하려 했는지 그 원리들을 함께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꼭 필요한 통찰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저도 기대가 됩니다. 디도서는 사실 그 시대의 기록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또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여전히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특히 그레데 섬이라는 상당히 도전적인 문화적 배경 속에서 복음의 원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야 했는지를 살펴보는 건 오늘 우리에게도 굉장히 흥미롭고 또 유익한 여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디도가 사역했던 그레데 섬의 상황부터 좀 더 자세히 짚어보죠. 자료들을 보면 당시 그레데 사람들에 대한 평판이 상당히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주 유명한 인용구가 있죠. 디도서 1장 12절에도 나오는데 그레데 출신의 어떤 선지자조차 그레데 사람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와, 자기 지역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말했다니 그 당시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좀 짐작이 가네요. 항상 거짓말쟁이, 악한 짐승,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 이런 평가가 당시 그레데 사회의 어떤 단면을 보여주는 걸까요?
이게 물론 모든 그레데 사람이 다 그렇다는 일반화는 아니겠지만 당시 그레데 사회에 만연했던 어떤 도덕적인 해이나 또 신뢰하기 어려운 분위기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 항상 거짓말쟁이라는 건 사회 전반적으로 정직성이 부족했다는 걸 보여주고 악한 짐승이라는 표현은 어쩌면 좀 통제되지 않고 거친 면모를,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는 자기 이익만 추구하고 나태한 생활 태도를 지적하는 걸 수 있어요.
그야말로 복음이 뿌리 내리기에는 정말 척박한 토양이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 현실 때문에, 그런 혹독한 문화적 배경 때문에 바울이 디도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유독 강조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교회를 이끌어갈 지도자, 장로들의 자격 요건입니다.
디도서 1장 5절부터 9절까지 보면 그 내용이 쭉 나오는데 다른 어떤 능력보다도 인격적인 흠없음과 가정생활의 모범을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아, 인격적인 흠없음이요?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네, 거기 보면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이어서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굉장히 구체적이죠.
정말 그렇네요. 단순히 신앙적인 열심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의 성품과 태도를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정직과 신뢰가 무너진 사회 속에서는 교회의 지도자가 말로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삶 자체로 먼저 본을 보여야 했기 때문이에요. 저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저 사람 말은 믿을 수 있겠다 하는 신뢰를 주지 못하면 복음 자체가 힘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지도자의 삶이 곧 메시지였다는 거네요. 그만큼 그레데의 상황이 심각했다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건 비단 지도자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었어요. 바울은 일반 성도들에게도 세상과는 구별되는 경건한 삶을 살라고 계속해서 권면합니다.
성도들의 삶도 중요했군요.
그럼요. 주변 문화가 워낙 혼탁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일상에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지가 그들이 믿는 복음이 진짠지 아닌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시금석 같은 역할을 했던 거죠. 복음의 신뢰도를 지키는 게 정말 절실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런 배경을 알고 나니 디도서의 메시지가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지도자의 자질 강조나 성도들의 경건한 삶에 대한 요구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그레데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교회의 생존과 증거를 위해 필수적이었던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배경 이해가 디도서를 읽는데 아주 중요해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디도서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들로 좀 더 들어가 볼까요? 여러 중요한 가르침들이 있겠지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강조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독특한 방식으로 설명된다고요.
네, 아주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디도서는 먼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분명히 해요. 디도서 3장 5절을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라고 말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거군요. 이건 사실 바울 서신 전체에서 강조되는 내용이기도 하죠.
맞습니다. 그런데 디도서가 여기서 더 나아가는 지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구원하는 은혜가 우리를 구원하는 데서 그냥 멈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멈추지 않는다. 그건 무슨 뜻이죠?
디도서 2장 11절과 12절을 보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라고 시작해요.
아, 은혜가 우리를 양육한다, 가르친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를 그냥 구원만 시켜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우리를 가르치고 훈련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뭘 가르치느냐? 12절에 나오죠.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와, 그러니까 구원의 은혜가 곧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거군요. 보통 은혜라고 하면 그냥 거저받는 선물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 디도서는 훨씬 더 역동적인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네요.
그렇죠. 구원하는 은혜와 삶을 변화시키는 은혜는 분리된 게 아니라 동전의 양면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은혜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 은혜의 능력 때문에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삶, 즉 하나님 모시기에 합당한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우리의 의지적 결단만으로는 어렵잖아요.
맞아요. 작심삼일이 되기 쉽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양육하시기 때문에 그 힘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소망을 주는 거죠. 그레데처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요.
정말 중요한 통찰이네요. 구원의 시작점인 은혜가 우리의 삶 전체를 이끌어가는 동력이 된다는 말씀. 그럼 두 번째 핵심 메시지로 넘어가서 건전한 교리의 중요성도 빼놓을 수 없죠. 이것도 단순히 지식적인 동의 그 이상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교리라고 하면 좀 딱딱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디도서에서 말하는 건전한 교리는 그런 느낌과는 좀 달라요. 여기서 건전하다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가 사실은 건강하다, healthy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 건강하다고요? 그게 교리랑 어떻게 연결되죠?
마치 건강한 음식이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하고 제대로 기능하게 만드는 것처럼 이 건전한 교리, 즉 하나님의 바른 가르침은 우리 영혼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 영적인 건강함이군요.
네, 그리고 그 영적인 건강함은 당연히 우리의 생각과 말, 행동, 즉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건전한 교리는 필연적으로 경건한 삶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불건전한 교리, 즉 잘못된 가르침은 영혼을 병들게 하고 삶을 망가뜨릴 수도 있겠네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도서에서 거짓 교사들에 대해 그렇게 강력하게 경고하는 거예요. 디도서 1장 10절 11절에 보면 그들이 헛된 말을 하며 속이며 특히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린다고 말하거든요.
와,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린다니 잘못된 가르침의 파괴력이 정말 상상 이상이었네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정확히 어떤 가르침이었는지 상세히 나오진 않지만 아마도 유대적인 율법주의나 어떤 신화 같은 것들을 가르치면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또 그걸 이용해서 부당한 이익을 챙겼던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잘못된 교리가 단순히 지적인 오류에 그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실제로 파괴했다는 거죠.
가정이 깨지고 관계가 무너지고 도덕적으로 방종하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 교리적인 오류가 도덕적인 타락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거군요.
네, 바울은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디도에게 그런 거짓 교사들의 입을 막고 그들의 잘못을 엄히 꾸짖으라고 아주 단호하게 지시하는 겁니다. 교회의 영적인 건강, 그리고 성도들의 실제적인 삶을 지키기 위해서 건전한 교리를 붙잡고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는 리더십이 필수적이었던 거죠.
그레데의 혼탁한 상황 속에서 교회의 정체성을 지키려면 정말 중요한 문제였겠네요. 건강한 가르침이 건강한 삶으로 이어진다는 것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핵심 메시지로 가볼까요? 바로 참된 믿음은 반드시 선한 행위로 나타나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것도 앞서 말한 은혜나 교리와 다 연결되는 이야기 같네요.
맞아요. 다 연결됩니다. 디도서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주제죠. 은혜로 구원받고 건전한 교리로 양육받은 성도들은 자연스럽게 그 믿음이 삶의 선한 행위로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선한 행위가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선교적인 의미까지 가진다고 하셨어요. 그건 무슨 뜻인가요?
네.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그리스도인들이 그레데 사회 속에서 보여주는 구별된 삶의 모습, 예를 들어 정직하고 거짓말하지 않고 자기 일에 성실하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절제하는 그런 모습들 있잖아요.
네네.
바로 그 삶 자체가 그들이 믿는 복음이 얼마나 진실되고 능력 있는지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말로만 전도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복음을 증명하는 거죠.
아, 삶으로 보여주는 증거요.
그렇죠. 그래서 디도서 2장 10절 같은 곳을 보면 종들에게조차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고 권면해요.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 정말 멋진 표현이네요. 우리의 행동이 복음의 매력을 드러내는 통로가 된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우리의 선한 행실이 마치 장식품처럼 하나님의 가르침을 더 아름답게 꾸며주고 사람들이 그 가르침의 매력을 느끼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레데처럼 불신과 부도덕이 만연한 사회에서는 이런 삶의 증거가 얼마나 중요했겠어요.
정말 그렇겠네요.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진실된 행동이 더 큰 울림을 줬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울은 디도서 2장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각계각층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권면하는 겁니다. 늙은 남자들은 절제하며 경건하며, 늙은 여자들은 행실이 거룩하며, 젊은 여자들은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젊은 남자들은 신중하며, 심지어 종들까지도 주인에게 순종하고 선한 충성을 다하라고 가르치죠. 이 모든 지심들이 결국은 뭘 위한 걸까요? 바로 그들의 일상적인 삶과 행동 하나하나가 그들이 믿는 하나님과 그분의 가르침을 세상에 매력적으로 드러내고 그래서 복음이 더 힘있게 전파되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거죠. 선한 행위가 곧 선교적 행위가 되는 겁니다.
와, 디도서가 이렇게 실천적인 지침들을 많이 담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었군요. 단순히 개인의 경건을 넘어서 공동체의 건강과 세상 속에서의 증거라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정리해보면 디도서의 핵심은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에서 시작해서 그 은혜가 우리를 건전한 교리로 양육하고 마침내 세상을 향해 빛을 발하는 선한 행실로 열매 맺게 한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이 혼란스러운 그레데 상황 속에서 교회가 건강하게 서고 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바울의 간절한 목회적 지침이었던 겁니다.
네, 정말 명쾌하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건전한 교리, 그리고 선한 행위. 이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서 건강한 신앙과 교회를 이루는 핵심 원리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런 핵심 메시지를 바탕으로 디도서가 제시하는 좀 더 구체적인 실천적 권면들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지만 리더십 문제, 특히 장로 임명에 대한 지침이 있었죠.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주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각성의 장로들을 세우는 것이었어요. 교회가 건강하게 서려면 제대로 된 리더십이 필수적이니까요.
그렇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자격 요건이 상당히 엄격하고 인격적인 측면을 강조했고요.
맞아요. 책망할 것이 없는 자, 한 아내의 남편, 믿는 자녀를 둔 자, 고집세지 않고 분내지 않고 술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더러운 이득 탐하지 않고 오히려 나그네를 대접하고 선을 좋아하고 신중하고 의롭고 거룩하고 절제하는 사람이어야 했죠. 정말 다방면에 걸쳐서 성숙한 인격과 삶의 모범을 요구하고 있어요.
듣기만 해도 쉽지 않은 기준인데요. 왜 이렇게까지 구체적이고 높은 기준을 제시했을까요?
네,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앞서 말한 그레데의 사회적 배경 때문이죠. 워낙 거짓과 부도덕이 판치는 곳이다 보니 교회의 리더만큼은 세상 사람들과 확연히 다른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했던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으니까요.
네, 리더의 삶이 교회의 신뢰도와 직결되는 상황이었군요.
그렇죠. 둘째는 리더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바로 가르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디도서 1장 9절을 보면 장로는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 건전한 교리를 지키고 가르치며 또 잘못된 가르침에 맞서 싸우는 역할이네요.
네. 그러려면 리더 자신이 먼저 그 건전한 교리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어야 하고 또 삶으로 그 가르침을 살아내야만 힘있게 가르치고 권면하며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겠죠.
삶과 가르침이 일치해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그렇네요. 삶이 뒷받침되지 않는 가르침은 공허하니까요. 그래서 거짓 교사들에 대한 단호한 대처도 지시하는 거군요.
건전한 리더십을 세우는 것과 동시에 교회를 병들게 하는 거짓 가르침과 그 가르침을 퍼뜨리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말해요. 그들의 입을 막고 그들의 잘못을 엄히 꾸짖어서 교회를 보호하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만큼 교회의 순수성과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네, 사랑과 진리 사이의 균형 같은 거겠네요. 무조건적인 포용이 아니라 진리를 훼손하는 것에 대해서는 분명한 선을 그어야 한다는.
그렇죠. 교회의 건강을 위해서는 그런 분별력과 단호함도 필요했던 겁니다.
리더십에 대한 강조와 더불어서 디도서 2장에서는 정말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에게 구체적인 삶의 지침을 주고 있어요. 노인들, 젊은이들, 심지어 종들에게까지요. 이것도 앞서 말씀하신 선한 행위를 통한 복음 증거와 연결되는 거죠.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이 지침들은 단순히 착하게 살아라 라는 막연한 도덕률이 아니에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것인지, 즉 어떻게 살아야 복음의 매력에 드러낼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실천 가이드라인인 셈이죠.
예를 들어 늙은 남자들에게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이게 왜 그들에게 중요했을까요?
당시 사회에서 연장자들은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을 텐데 그들이 먼저 삶의 무게감과 경건함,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사랑, 인내의 본을 보여주는 것이 공동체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특히 변덕스럽거나 쉽게 흥분하지 않고 절제하고 신중한 모습은 당시 그레데 사회의 불안정한 모습과 대조되면서 그리스도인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겠죠.
그렇군요. 늙은 여자들에게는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특히 모함하지 말며 라는 부분이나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라는 부분은 주목할 만해요. 당시 여성들의 사회적 역할 속에서 말의 중요성, 그리고 신앙의 선배로서 젊은 여성들을 가르치고 이끌어주는 역할을 강조한 거죠. 가정 안에서의 영향력도 컸을 테고요.
아, 젊은 여성들에게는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는 권면이 있는데, 이건 오늘날의 시각에서는 좀 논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이 부분을 해석할 때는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형태 자체라기보다는 그 정신, 즉 가정 안에서의 사랑과 질서, 그리고 신실함을 통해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보여줄 것인가 하는 점이에요.
특히 마지막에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유를 설명하잖아요. 결국 이것도 세상 속에서 복음이 비난받지 않고 오히려 빛나게 하기 위한 권면이라는 거죠.
네, 그거 목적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젊은 남자들에게는 신중하도록 권면하라.
네, 신중함이 반복해서 강조되는데 아마 젊은이들의 혈기나 충동적인 경향을 경계하고 모든 일에 분별력을 가지고 행동하라는 의미일 겁니다. 당시 그레데 사회의 방종한 분위기 속에서 젊은 그리스도인들이 구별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중요했겠죠.
마지막으로 종들에게까지 권면하는 게 인상적인데요. 범사에 자기 상전들에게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당시 사회에는 종들이 많았는데 그들의 삶 속에서의 신실함과 정직함 역시 복음을 빛나게 하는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불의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다르게 행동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이 모든 구체적인 지침들은 결국 하나의 목적, 즉 복음에 합당한 삶을 통해 교회의 건강을 지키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려는 데 있는 겁니다.
정말 그렇네요. 디도서의 권면들이 단순히 개인적인 경건 지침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어떻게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인가 하는 큰 그림 속에서 주어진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그게 바로 디도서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이유죠.
네, 오늘 이렇게 디도서를 전통적인 해석의 관점에서 쭉 살펴보면서 초기 교회가 직면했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건강한 신앙 공동체를 세우고 유지하려 했는지 그 중요한 원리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정리해보면 모든 것의 시작은 우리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고,
네, 그 은혜는 우리를 구원할 뿐 아니라 경건한 삶으로 이끌어가는 능동적인 힘이었죠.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건강하게 하는 건전한 교리를 붙잡아야 했고요.
그렇죠. 그 건전한 교리가 우리를 영적으로 건강하게 하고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니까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인 선한 행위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 특히 그 선한 행위가 세상을 향한 복음의 증거가 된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네, 본이 되는 리더십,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성도들의 삶. 이 원칙들은 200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오늘날 당신의 신앙 공동체와 또 당신 개인의 삶에도 여전히 너무나 중요한 지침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도 어쩌면 그레데 못지않게 혼란스럽고 또 다양한 가치관들이 충돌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디도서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큰 도전과 격려를 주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디도서는 우리에게 믿음과 삶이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우리의 일상과 동떨어져 있다면 그것은 반쪽짜리 믿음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의 영역, 그러니까 당신의 가정, 직장, 학교, 친구 관계, 당신이 시간을 보내는 모든 자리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우리 구주의 교훈을 빛나게 할 수 있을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어떻게 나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복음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네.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작은 정직, 작은 친절, 작은 섬김, 작은 절제 하나하나가 모여서 당신의 삶을 통해 복음의 진정성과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그 답을 진지하게 찾아가시는 여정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디도서가 우리 모두에게 촉구하는 살아있는 믿음의 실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귀한 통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디도서가 주는 깊은 울림을 안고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교훈을 빛내는 여정을 계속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